이케아에 도착했어요. 예, 하나, 금요일이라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저는 절대로 여기 주말에 오지 않습니다. 주말에 오면 아주 지옥이 따로 없어요. <laughs> 저는 이케아에 왔어요. 예. 제가 좋아하는 인테리어 포인트는 바로 이런 원단을 사용하는 겁니다. 코튼, 코튼. 벽면에다 한 줄로 포인트를 주면 되게 예뻐요. 네, 그래서 저희 지금 또 다른 방 두 개 할 거를 또 구매를 하고 있어요. 이제 일 층에서 그 쇼핑을 마치고 밑에서 이제 픽업하는 거거든요, 창구에서. 예, 근데 그 직원문이라고 돼 있는 것들은 저쪽 뒤쪽에 보시면 노란 조끼를 입고 계신 분들한테 이제 얘기를 하면 되는데, 배송으로 하시면은 그거예요. 직접 저 위에 저쪽 배송하는 데 가서 다시 픽업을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리고 셀프 픽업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품 하나당 찾아주시는데 만 원씩 받으세요. 셀프 픽업으로 하세요. 이렇게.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팔 번에 있어요. 이십팔 번 제일 끝에 있습니다. 왼쪽 끝으로 가시면 돼요. 그건 후가드 커튼봉인데, 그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 약간 이 미터 넘는, 예, 이 미터 한 오십, 삼 미터 넘는 커튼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너무 작아서 쓸 수가 없어요. 후가드.
끝났습니다. 노가다 현장. Swedish style 페스티벌 음료라고 써 있어서 이름이 궁금해서 맛이 궁금해져서 도대체 네, 페스티벌 음료는 뭘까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마셔볼게요. 와인 맛인데요, 와인. 탄산 와인. 탄산 와인 맛이에요. 이게 알코올이 있나요? 그냥 탄산 음료네요. 네, 알코올은 없습니다. 맛이 이상합니다. 콜라가 훨씬 맛있어요. 다른 수강생 방에 왔는데 이런 공간이고요. 페인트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럼 페인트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페인트 칠하고 있습니다. 제 게스트하우스는 한 번도 페인트 칠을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예, 수강생 특별하니까, 소중하니까. 예.
주차장 도착.
아, 자, 이제 페인트 작업이 끝이 났고요. 오른쪽 면은. 예, 그리고 몰딩 작업을 할 겁니다. 몰딩. 몰딩을 다 맞춰 왔어요. 그리고 몰딩 작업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이게 수치, 아, 수평 수직 맞추는 게 진짜 어려워요. 예, 잘 붙였죠 그래도. 그리고 본드가 <laughs> 본드가 잘 안 붙어요. 드디어 거의 완성이 돼갑니다. 이렇게. <laughs>
다음에 등판도 쓰고 올 거예요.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게 네, 쓰리의 로망 <laughs> 웨인스코팅. 예, 아직 이제 페인팅 해야 되고요. 예. 이야, 이게 진짜 고생고생 개고생. <laughs> 이제 끝나고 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호텔 주차장이에요. 수강생 중에 한 분이 여기에 친척이 일해가지고 일하고 있어서 주차권을 받았습니다. 강남은 여기 하루 정도 되면 막 십만 원 그냥 나오더라고요. 아, 피곤합니다. 열두 시를 넘겼어요. 오늘도 좀 일찍 끝내려고 했는데 아, 노가다. 그래도 예, 저희 긍정적인 수강생들과 함께 하니까 예, 매우 즐겁습니다. 피곤하긴 하지만 차에 타볼게요. 아이고. 근데 재밌는 거는 이 호텔에 어, 이 호텔의 주차장에 이 시간에는 아무도 관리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피곤해. 이 일은 매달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매달 하기는 거의 뭐 불가능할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진짜 피곤하네요. 내비를 찍고 가겠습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열 건 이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으쌰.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역시나 관리인이 없네요. 이 호텔에 <laughs> 계시면 여러분 될 것 같아요. 강남에 오시면은 만약에 늦게 늦게 간다고 하면은 예, 재밌습니다. 아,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다들 즐거운 밤 되시길 바라겠, 바라겠습니다. 바이.